안녕하십니까. 오랜만에 인사드리게 되었네요. 제가 명절 준비로 너무 바빠가지고 10여일 만에 맨발 걷기를 했습니다. 오늘은 2024년 2월 10일 음력 설날입니다. 이제 오늘은 새로운 마음으로 이제 집안일을 다 끝내놓고 점심시간에 학산에 올라왔습니다. 설날이라서 그런지 산에는 사람들이 별로 보이지 않고 산길을 걷기는 아주 좋습니다. 날씨도 지금 한 6도 정도 되고요. 가다 보니까 젊은 아이들이 틱톡 사진을 찍는다고 재미있게 찍는 그 젊은 애들도 봤습니다. 근데 저는 오늘 새해 다짐도 할 겸 맨발 걷는 게 습관이 되다 보니까 이제 완전히 루틴이 된 지가 올해 이제 9년째 접어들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아무리 바빠도 맨발을 안 걸으면 그날 산뜻하게 산 것 같지를 않아요. 저는 한 열흘 동안에는 간간히 스태퍼만 밟고, 그 스태퍼를 밟으니까 한 1시간 정도 넘게 짬짬이 밟고, 오늘 이제 이 산공기를 마시며 걸으니까 정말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. 원래 뭔가 될 것 같은 느낌입니다. 다음 주면 제가 70회 생일을 맞는데, 그리고 결혼 45주년이 됐는데 오늘 감회가 좀 새롭습니다. 인생 후반전에 접어들어서 뒤돌아보니까 그래도 참 괜찮게 살아온 것 같습니다. 일단 지금 건강하고요. 지금 하는 일도 있고 또 두 아이들을 결혼을 해서 손자가 3명이 생겼고 남편도 건강하고 제 스스로 이렇게 산길도 맨발로 걸을 수 있고 제 스스로 음식도 맛있는 음식도 할 수 있는 지금이 어쩌면 제 삶의 절정의 순간인지도 모르겠습니다.
아이들 키우는 걱정도 지나갔고 어른들 모셔서 편찮아서 걱정하던 시절도 다 지나가고 결혼을 시키려고 애썼던 시간들도 다 지나가고 이제는 거의 숙제는 다 하고 제가 건강하게 잘 살아갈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. 그리고 재작년에는 제가 수필집을 냈었고 그 전에는 이북을 한 6번 내고 그리고 올해는 이제 동시집을 내려고 출판사에 넘기고 이번에는 한영으로 내려고 생각하고 준비를 단단히 하고 있습니다. 6월 달이면 미국에 있는 우리 딸이 올 때 선물을 주고 싶어서 이렇게 준비합니다. 아이들은 기다리지도 않을 텐데도 않을지도 모르는데 저는 그냥 준비를 해봅니다. 아이들과의 재미있었던 생활, 아이들 그리워하면서 쓴 작품, 그리고 또 아이들하고 오면 살아갈 이야기, 앞으로 살아갈 미래 이야기, 살았던 이야기를 중심으로 동시를 쓴 작품들이 한 50여 편을 출판사에 넘기고 그림도 그리고 있고, 제가 그러니까 올해는 좀 저 자신과 아주 다짐하는 그런 70회 생일이 됩니다. 제가 생일이 빨라서 다음 주 토요일이면 올해는 그동안에 어른들과 함께 사느라고 친정 식구들에게 우리 집에서 식사 대접을 하기가 어려웠는데 지금은 이제 둘만 남아서 제 손으로 제 형제 남매들에게 한번 맛있는 음식을 해서 한번 나누어 먹고 싶어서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. 생각해보면 이 맨발 걷기가 참 소중하게 여겨집니다. 저는 이 맨발이 아니었다면 지금 어쩌면 건강하지 못한 삶을 살았을 수도 있는데 맨발이 루틴이 된 다음부터는 아마 지금 생각해 보니까 맨발 걷기를 시작하고 한 3년 후부터 몸이 굉장히 더 좋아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금은 점점 더 좋아지고 유지하고 있는 상태죠.
제 모든 게 좋아졌는데 특히 저는 이 발이 아픈 것도 안 아프고 허리도 괜찮고 지난 11월에 건강검진을 했더니 혈관이 제 나이보다 8년이 젊게 나왔습니다. 그런 것도 아마 다 맨발 걸은 덕분이라고 생각하고, 그리고는 제일 중요한 거는 제 기억력이 굉장히 좋아졌다는 거. 전에는 차를 이렇게 백화점 같은데 주차하고 나면 어디에 주차했는지 기억이 안 나서 꼭 그 버튼을 눌러가 찾아보곤 했는데 지금은 굉장히 기억이 잘 나고, 또 요즘은 그 교육부에서 하는 거, 인력개발원에서 하는 자격증 그 무료 강좌가 많은데 제가 다 도전해봐도 할 수 있고 한 거 보니까 기억력이 많이 돌아온 것 같은 확실한 기분이 듭니다. 그리고 이 근육량도 많아진 게 확실하고요. 그리고 피부도 탄탄해졌고 머리카락이 많아진 거는 모르겠는데 힘이 많이 생겨서 결과적으로 많은 느낌을 받는 듯 합니다. 머리 손질이 굉장히 하기 쉬워졌고 이 모든 게 맨발 걷기를 한 덕분이라고 생각되고, 제가 앞으로 제 남은 삶이 얼마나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 남은 삶 중에서 계속 할 수 있는 이 맨발 걷기를 습관하고 루틴화 시킨 것이 제 오면서 해온 일 중에 가장 잘한 일 같습니다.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도 하셨으면 하고 권해봅니다. 그리고 이 맨발을 걷고 나니까 오늘 같은 경우에도 1시간 정도 걸었는데 이 맨발 걷는 시간이 어쩌면 저에게는 명상의 시간이 되어서 이 하루하루를 굉장히 알차게 보낼 수 있는 그런 다짐의 시간도 되고 머리가 맑게 힐링도 되고 운동도 되고 일석몇조인지 모르겠습니다. 지금 겨울에 나무들은 나목이고 소나무들은 여전히 푸르지만 새들은 여전히 있어서 새들이 짖고 있습니다. 이 가까운 집에서 한 5분 거리만 걸어오면 이 산에 머물 수 있습니다. 그래도 산 정상까지 갔는데 몇 년 전에 이 불이 나서 좀 산 중턱 거의 정상 가까운 곳에 새 나무들 심어져 있어서 조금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만은 그래도 어찌 보면 다 안 탄 게 다행이라는 생각도 듭니다. 이 아름다운 길에 이 돌길을 걸으니까 오늘은 지압이 더 되고 이 산새들 노래소리, 참새들 간혹 까친지 까마귀인지 소리도 들리고 있습니다. 이 소리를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하고 싶어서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. 올 한 해도 더 보람차고 알찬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라고 맨발도 열심히 걸으시기를 바랍니다. 모두 모두 건강하십시오. 고맙습니다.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